네, 상급 코스 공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드론이 먼저 이곳에서 이륙을 합니다. 이때 이제 1.5m 정도 위로 올라가니까 빠르게 고도를 낮춰주신 다음에 바로 앞으로 쭉 직진을 하시면 됩니다. 이때는 최대한 원의 중심을 통과하도록 노력하시면 되는 겁니다. 겉으로 이렇게 조금씩 나갈 수는 있긴 한데 최대한 원의 중심으로 통과를 할 수 있게 빠르게 이제 속도를 내셔가지고 쭉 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은 이제 이 지점도 나옵니다. 이 지점도 마찬가지로 원의 중심을 꼭 통과를 하도록 이제 노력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최대한 안 부딪히게 조종을 할 수 있거든요. 네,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이때 피치 값을 앞으로 쭉 주기만 하면은 이 거리가 굉장히 멀어집니다. 네, 이 드론이 굳이 이 지점까지는 오지 않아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짧은 지점으로 장애물을 통과를 하시고 최대한 짧은 간격으로 빨리 롤 값을 줘가지고 옆으로 온 다음에 뒤로 피치 값을 당겨서 쭉 오시면 됩니다. 결국 이 콘의 이 링과 드론의 이 사이의 거리 간격 있죠? 이 부분을 최대한 좁히면서 뒤로 빠르게 쭉 오시면 시간 단축이 빠르게 될 겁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장애물 링을 총 10번을 통과하시잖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10번을 통과하고 쭉 오다 보면은 60cm 링에 착륙을 하셔야 됩니다. 그때 이제 원래 그냥 착륙을 하다 보면은 이 지점까지 왔을 때 착륙을 하면 너무 늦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파란 색깔 콘 지점에 왔을 때 드론 조종기의 착륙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피치 값을 앞으로 쭉 준 상태로 가시면 앞으로 가면서 천천히 착륙을 할 겁니다. 그럼 이제 시간 단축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. 그렇게 착륙을 하신 다음에 이제 이륙 버튼을 다시 누르셔가지고 4개의 면에 찍고 바로 위로 올라가셔서 통과하고 빨리 오셔서 이 지점에도 마찬가지로 미리 착륙 버튼을 누르셔서 바로 착륙이 끝날 수 있게끔 이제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결국 이 코스는 얼마나 안 부딪히고 빠르게 정교하게 날리느냐, 결국 이거거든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